가나다라 마바사? 잠깐만. 가나다라 마바사 아저씨 같아. 이 정도로 지금 게이지 이걸로 바꿨습니다. OBS에서. 가나다라 마바사? 잠깐만. 가나다라 마바사 아저씨 같아. 이 정도로 지금 게이지 이걸로 바꿨습니다. OBS에서. 자, 이제 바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 오늘도 머리 안 감았고, 아니 어제 샤워 안 했고 오늘 안 했고 내일 샤워할 거거든요. 지금 머리가 왼쪽이 좀 간지러운데, 내가 어제랑 오늘 찾아본 게 뭐냐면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를 찾아봤어요. 야, 근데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가 뭐 지금 뭐 유튜브 구독자가 한 10만 이상이고, 막 사람들이 막 내 영상을 보고 막 댓글을 막 달고, 막 이렇게 막 돌아가는, 그런 완전 대박 활성화가 되어 있는 채널 완전 떡상하는 유튜브 채널이었을 때 그냥 추가적으로 관심 가질 것이지, 지금 나는 1년 동안 유튜브 구독자가 100명밖에 안 늘었어. 어? 그 여자 쇼츠 라이브 하는 사람들 보면 6개월 만에 구독자가 뭐 2만 명, 3만 명 늘어나는 사람도 몇 명 있는데, 어찌 됐든 뭐 고민할 건 아니야. 이건 그냥 알아두면 좋을 법한. 남자들은 그냥 한 번쯤 들어보면 괜찮고, 특히 여캠들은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자분들 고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여캠, 아프리카. 뒤에 배경, 뒷배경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어? 여자분들 맨날 뒤에 배경, 어? 뭐 아기자기하게 하게 하고 여캠들, 시그 나오면 춤도 추고, 어? 지금 나는 뒤에 배경이 박스가 올려져 있었거든? 그럼 약간 지저분하고, 배경을 바꾸는 게 어려워. 배경 그거 V캠이나 이런 거 무료인데 그거 해도 이게 제대로 안 돼. 크로마키가 안 돼. 그러니까 이거를 커튼 같은 그런 종이로 이거 좀 가리고 그 V캠을 키거나, 커튼. 참 복잡해. 복잡하? 근데 나한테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 내가 이 4K 60프레임 23만원, 20 얼마 주고 샀지? 20만, 아니 30만원짜리 4K 웹캠 샀을 때도 조회수가 20밖에 안 나와. 남자는 나처럼 확고. 응? 그거는 내가 뭐 구독자가 10만 이상 되고, 어? 매번 이렇게 켰을 때 쇼츠에서 이렇게 막 유종들이 막 엄청 달리고 막 그 정도가 되면 모를까. 응. 근데 어찌됐든 특히 여자들은 들어야 되는 거야. 나는 뒤에 배경이 너무, 어? 그 반지하는 아닌데 너무 이렇게 그 창고처럼 이렇게 해놨거든. 어쩔 수 없어. 내가 뭐 이사 갈 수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옆면으로, 어? 지저분하지 않은 옆면으로 찍은 거야. 내가 일부러 옆면이 자신 있는 게 아니라 배경이 하얗잖아. 여기는 짐이 없잖아. 근데 내가 이거를 다시 내가 정면으로 찍으면 뒤에 배경이, 일단은 옆면으로 지금 찍은 겁니다. 응? 뒷면에, 자, 원룸 사거나 투룸 살거나 짐 정리할 때 물건 쌓아둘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원터치 5단 선반, 그 5만원인가 한 개당? 거기다가 이게 올려두면 좋거든. 굉장히 편하지. 근데 이렇게 근데 방송할 때는 이런 빈 여백 같은 느낌에서 방송하는 게 더 깔끔하지. 그래도 여기는 내가 한번 고개 돌려볼까? 박스 보이지? 이렇게 보여. 이게 지저분한 게 아니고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앉았을 때는 안 보이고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고 봐봐, 배경이 이렇게 되잖아요. 옆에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벽면만 나오게도 할 수 있어. 벽면만 나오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좀 단조로워서 이렇게 해서 딱 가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옆면으로 속임수, 페이크가 아니라 진짜 가상 프로그램을 돌리지 않고 배경을 깨끗하게 나올 수 있는 각도를 조절을 한 거야, 내가 지금. 이거 특히 여자들은 엄청 신경 쓰잖아, 여캠들. 여캠들은 이런 거에 굉장히 신경을 쓰거든요. 근데 남자 유튜버들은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 초반에 막 진짜 구독자 10만 쌓아둔 10만이 되고 나서 이 부분도 고민해 보여야 될 때야. 화질은 기본적으로 응? 이기영 TV는 이렇게 진짜 좀 이렇게 대중적인 알림이가 돼도 화질이 안 돼. 1080 기본적으로 무조건 1080 60프레임은 나와줘야 돼. 이 웹캠이든 뭐든 이런 화면 나올 때는 그런 기본은 충족을 하고 그 이상 그거 기본이고, 이 뒷배경이 너무 창고처럼 느껴지면 각도를 바꿔가지고 옆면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 나 지금 시청자가 0명이 되면 바로 스트림 종료 누를 거거든. 어찌됐든 지금 각도 이게 옆면이야. 정면으로 하는 거는 내가 기존에 계속 정면으로 찍었지. 뒤에 창고, 아까 창고처럼 정면에 했을 때 창고처럼 원터치 박스가 이렇게 배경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계속 나와가지고 좀 정신이 없지. 보는 사람이 정신이 없을 정도. 쉽게 말하면 내가 아무리 말을 잘하고 열심히 한다 해도 너무 배경이 창고가 아니고 뒤에 뭔가 그냥 박스 있잖아. 박스가 이렇게 탁탁탁 쌓여 있으니까 보는 사람이 좀 정신이 없을 수 있어. 그렇게 하면. 그래서 정면이 아니고 이 옆면으로, 이 벽이 있으니까 나 같은 경우는 옆면으로 찍으면 깔끔해 보이잖아. 지금 엄청 깔끔해 보이잖아. 근데 나 머리 안 감았어. 오히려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뭐라든 시청자는 그대로 한 명이지. 내가 오히려 샤워하고 깨끗이 했을 하고 정면으로 찍으면 여기 그 박스가 보이거든. 박스가 보이는 대신에 나는 깨끗이 샤워를 했어. 한 거랑 오히려 내가 지금 웹캠에 나는 샤워를 안 했지만 오히려 지금 이 화면에는 되게 깔끔하게 나오잖아. 딱 지저분한 게 별로 없잖아. 그럼 이 각도도 괜찮긴 해. 이 각도도 나쁘진 않아. 그냥 이 정도만 나와도, 심심하면 이게 지금 자연빛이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그러니까 무조건 정면으로 찍어놓은 것도 좋아. 정면, 옆면, 바드 AI한테 물어보던가. 정면, 옆면. 근데 정면으로 하면 좋은데 정면으로 했을 때는 나는 이게 공간이 좁아가지고 박스가 보이네. 박스를 쌓아둔. 그럼 그거를 박스 자체를 없애려면 박스 자체를 그 그린 스크린 종이 또는 엘가토 그린 스크린 25만 9천 원이거든. 25만 원짜리를 사서 이걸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 공간이 좁기 때문에. 내가 뭐 방이 뭐 3개 있고 뭐 방이 뭐 전용 면적 한 60제곱 이상이다 하면 그 25만 9천 원짜리 사고 내가 뭐 구독자 10만 명 이상이다. 내가 구독자 10만 명 이상이 된다고 했을 때는 진짜 25만 원짜리 엘가토 이동식 그린 스크린 그걸로 내 의자 뒤쪽에다가 이렇게 탁 설치를 하고 하는 게 낫지. 근데 나는 개인이야. 개인. 나는 개인이요. 혼자야. 소속사도 없고 누가 나 밀어주는 사람도 없고 괜히 쓸데없이 이 웹캠에만 투자를 했지. 30만 원짜리 넘게. 그 웹캠 30만 원짜리 투자할 게 아니라 엘가토 그린 스크린을 살 거 그랬네. 지금 엘가토 그린 스크린에서 뒤에 배경 이거 딱 쉽게 말하면 뭐냐면 내 뒤에 내 정면으로 찍었을 때는 내 뒤쪽을 그냥 내 뒤쪽을 커튼으로 가리는 거야. 녹색이나 녹색으로. 내 뒤쪽을 커튼을 가리려면 커튼은 뒤쪽에 있고 커튼 앞쪽에는 이게 물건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커튼 쪽으로 하면 물건을 다 치워야 돼. 물건을 이동시켰는데 그게 안 돼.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의자 뒤쪽에다가 이동식 그린 스크린, 이동식 그린 스크린이 뭐냐면 뒷배경을 제거하기 위한 그냥 커튼을 설치한 후에 V캠을 작동하는 거고, 그냥 그린 스크린 없이 배경 제거로 들어가면 그 좀 티가 많이 나지. 그게 약간 지지직하는 게 약간 그런 차이가 있어. 그래서 그린 스크린 그러니까 나는 뒤쪽은 박스가 있고 이 옆쪽은 그냥 이게 하얀색이라 아무것도 없으니까 깔끔하잖아. 그리고 여기 내가 지금 카메라도 이쪽으로 딱 내리면 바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약간 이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촬영 각도, 인물 촬영 각도, 라이브 이거 배경화면 하면 지저분하다면, 배경화면 지저분하다면 11분. 배경화면 지저분하면 배경화면을 바꾸던가 이 웹캠의 각도를 정면이 아니고 옆면으로 찍던가, 약간 이런 방법이 있어. 지금 시청자 수가 0명으로 되면 바로 종료를 하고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면 되는 거고. 야, 지금 아프리카 TV에서 영하 30도 그걸 찍고 있네. <laughs> 영하 30도는 진짜 끔찍하다. 영하 10도 굉장히 빡센데. 영하 30도도 굉장히 빡세거든. 시청자가 0명이 되면 바로 이거 스트림 종료를 누를 거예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그러니까 일단은 그린 스크린을 이걸로, 예, 뒷면 좋아요 수는 하나밖에 없고, 어찌됐든 지금은 굉장히 자연스러워 배경 화면이. 그리고 가로로 이렇게 넓게 찍는 게 아니고 가로가 아니고 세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다가 배경을 바꾼다. AI가 아니고 배경을 V캠 그걸로 하면 정면으로 찍는 게 아니라 내 얼굴이 안 나와. 이게 정면으로 찍었을 때 이게 V캠으로 이렇게 되는데 그냥 옆면으로 찍으면 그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 약간 지금 내가 그 하는 게 이거 나 지금 종료를 안 눌렀네? 바로 종료 누르자. 내가 보고 있었네?